다음 355번 문제 풀어볼게요. 실수 전체 집합에 정의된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킵니다. 가조건 읽으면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의 x 더하기 2는 fx다. 요거는 뒤에 삼각함수 가면은 많이 나오겠지만은 이게 반복되는 구간을 얘기하는 겁니다. 반복되는 구간이 x가 2가 지나갈 때마다 그래프가 똑같은 모양이 나온다는 뜻이에요. 그거를 두 글자로 바꾸면 주기라고 부릅니다. 네, 주기가 2, 요거를 말하는 거예요. 주기가 2인 함수고, 그 다음에 나 조건은 fx라는 거는 0과 1 사이에서는 얘를 그리라고 하고 1과 2 사이에서는 얘를 그리래요. 그럼 0부터 2까지, 아까 주기가 2라고 했죠. 0부터 2까지 어떻게 그려라라고 하는 거를 알려주고 있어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그럼 그거를 계속 컨트롤 C, 컨트롤 V 하면 된다는 소리예요. 그럼 F0부터 차근차근 배웁시다. 0일 때 0 넣으면은 2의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2분의 1, 여기부터 시작해서 1까지, 2분의 1, 1까지는 1을 넣으면 1이 될 거니까 네, 요렇게 그려서 지수함수인데 올라가는 모양을 그려주면 되겠죠. 이렇게 하나 그려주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쪽 아래쪽 가서 1 넣으면은 2의 0제곱이니까 또 1이 찍히고, 그 다음에 2 넣으면은 2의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2일 때도 마이너스 1로 요렇게 약간 콧수염 비슷한 모양이 찍히겠습니다. 그럼 여기 있는 건데 중요한 건 뭐라고 했냐면은 주기가 2라고 했어요. 그럼 그 다음 주기인 2부터 4까지가 어떻게 그려질 거냐면은 요 모양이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가 요렇게 돼야 되겠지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래서 그 다음도 계속 그려보면은 우리가 5일 때 1이 찍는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겠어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이렇게 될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거 이제 그 다음 거 위에 문제를 읽어볼게요. 위에 문제 뭐라고 나왔냐? 함수 fx의 그래프가 y는 5분의 1x라는 1차 함수하고 만나는 교점의 개수를 구하래. 그럼 5분의 1x, 5일 때 1만큼 증가한 함수니까 정확히 5,1을 지나겠죠. 일단 교점의 개수가 하나는 나왔습니다. 그 다음에 원점을 지난 함수니까 여기에서부터 5,1까지 직선을 쭉 그었을 때 내가 그림을 제대로 그렸다면은 그냥 그대로 확인하면 되는데 나의 손을 불신하시는 분들은 좌표를 대입을 해보세요. 여기 좌표가 몇 콤마 몇이냐면은 2,2분의 1인데 요 1차 함수의 좌표는 뭐냐면은 2,5분의 2입니다. 2분의 1하고 5분의 1을 비교하시면 10분의 5와 10분의 4가 되는 거니까 1차 함수가 아래로 지나가야 되겠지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래서 만나는 개수가 몇 개냐면은 차근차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하나 보이고 여기 하나 보입니다. 그 뒤로는 없나요? 네, 그 뒤로는 없어요. 왜 그러느냐? 그 뒤로는 요 코수염 모양이 계속 요렇게 반복이 될 거니까 얘는 절대로 1 이상 올라가지가 않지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근데 얘는 이 1차 함수는 이 5,1부터는 무조건 1보다 큰 함수값이 나오니까 이 뒤로는 만날 리가 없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나의 손을 믿지 못하겠다. 나는 그림을 못 그리겠다. 그러면은 이렇게 숫자 대입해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교점의 개수는 몇 개다? 네, 이렇게 두 개다 라고 구할 수 있겠습니다.